안녕하세요. 자, 오늘은 초간단 엉덩이 뽕 넣을 수 있는 운동법 준비했습니다. 지금부터 시작할게요. 자, 첫 번째 동작은 매트 위에 편안하게 누워서 준비해 주실게요. 양손은 엉덩이 옆에 편안하게 놓아주시고 무릎은 세워주실 거예요. 발바닥 바닥으로 꾹 눌러줄게요. 이 상태에서 마시고 내쉬면서 무릎이 오픈되거나 안으로 붙지 않도록 간격 유지해 주시면서 마시고 내쉬면서 엉덩이를 올려내 주실 건데요. 이때 엉덩이 힘으로, 엉덩이 힘으로 올려주시고 무릎, 골반, 어깨 일직선 만들어 주실 거예요. 자, 이 상태로 진행해 볼게요. 마시고 내쉬면서 하나, 엉덩이 계속 조여주세요. 내쉰 호흡, 둘, 마시고 셋. 이 동작을 할 때 무릎이 좀 아프신 분들은 살짝 발을 안쪽으로 놓고 진행을 해주시면 조금 더 수월하게 진행하실 수 있어요. 셋, 네 개. 엉덩이 힘으로 올라오는 거예요. 자, 마시고 다섯. 복부에 당연히 힘 들어가요. 여섯 개 갈게요. 우리 엉덩이 여기 허벅지 뒤쪽까지 자극 들어가야 돼요. 자, 일곱 갈게요. 마시고 후, 호흡 길게 뱉으면서 자, 여덟 개 마시고 내쉬면서 후. 무릎 간격 유지해주세요. 자, 아홉 갈게요. 마시고 후. 자, 마지막 갈 거예요. 마시고 내쉰 후, 후, 호흡 길게 뱉어주세요. 우리 복부에 힘이 안 들어가면 허리에 무리가 가기 때문에 허리가 아프실 수 있거든요. 그래서 복부 힘도 꼭 주셔야 돼요. 천천히 내려와서 쉴게요.
자, 다음 동작은 엎드려서 준비해 주실 거예요. 매트 위에 편안하게 엎드려 주시고 다리는 쭉 뻗어주세요. 양손 이렇게 모아서 이마 손등 편안하게 이마 내려주실 거고요. 이 상태에서 발만, 발만 엉덩이 힘으로 들어 올릴 거예요. 가능한 만큼만 들어 올리시면 되고요. 무릎을 바닥에서 떼어낸다 느낌으로 해주시면 조금 더 수월하실 것 같아요. 자, 지금부터 시작할게요. 마시고 내쉬면서 마시고 둘, 어깨에 긴장감 들어가지 않아요. 자, 마시고 세 개, 무릎을 떼어낸다 느낌이고요. 복부 힘 주셔야 돼요. 자, 네 개 갈게요. 허리 무리 가지 않도록 복부, 엉덩이 힘 주세요. 자, 다섯 개 마시고 자, 여섯 개 갈게요. 호흡 길게 뱉어요. 일곱 개 갈게요. 마시고 후, 잘하고 있어요. 자, 여덟 마시고 내쉬면서 후. 다리가 올라가는 각도는 본인이 가능한 만큼만 올리시면 돼요. 자, 아홉 개 마시고 자, 천천히 내려와서 마지막 열 개 갈게요. 호흡 길게 빼세요. 잠깐만 버틸게요. 하나, 둘, 셋. 천천히 내려오세요. 잠시 쉬었다가 바로 다음 동작 갈 건데요. 다음 동작은 음, 전 동작이랑 비슷해요. 무릎만 접어주실 거예요. 무릎을 접고 똑같이 무릎을 바닥에서 띄어내 주실 거예요. 엉덩이 힘으로. 자, 마시고 내쉬면서 마시고 둘, 엉덩이 힘이에요. 자, 세 개, 넷, 허리 무리 가지 않도록 복부에도 힘주세요. 자, 다섯 개, 여섯 갈게요. 일곱, 여덟, 아홉, 자, 마지막 유지할게요. 삼 초. 하나, 둘, 셋. 천천히 내려주세요. 다리 뻗고 쉴게요. 우리 엉덩이의 자극 많이 느끼셨나요? 간단한 동작이지만 꾸준히만 해주시면 우리 엉덩이 up 할 수 있습니다. 자, 이 세트가 부족하다라고 생각을 하신다면 두 번, 세 번 반복해 주시면 되겠고요. 이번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안녕!